아, 네. 복지 끝판왕. 아, 복지 끝판왕. 예. 야, 씨, 기숙사, 주택자금, 자녀학자금, 식사 제공. 아, 통근버스. 아, 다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니죠. 회사가 이게 조금 많이 들어보신 회사일 수도 있습니다. 빨리 간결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항은 뭐 여기는 딱히 워드프레스에서 하나 있죠. 그래서 넘어가고 모집 요강을 딱 보겠습니다. 아, 직무 내용은 지금 전기 한 명, 그리고 기계 한 명 이렇게 있네요. 전기 보존 부분, 기계 보존 부분. 예, 전기는 경력사원이 필요한 게 산업기사 이상이니까 선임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선임을 해야 된다. 그 기계는 이제 신입이죠, 신입. 그러니까 일반 기계기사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칼퇴근 5일 근무, 칼퇴근 주 40시간이죠. 이것도 주 40시간 5일 근무 칼퇴근이죠. 그리고 뭐 전기 설비 일상 전기 보수 점검이에요. 그죠? 예, 제지 공장 전기실 경험 있는 사람, 그죠? 드라이브 PLC 유지보수 경험자 이렇게 돼 있고 PLC가 나왔죠. 이거 없는 사람들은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계 같은 경우는 일반 기기기사 이상이니까 4년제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신입이고 산업기사는 여기는 뭐 존졸만 하면 되죠. 존졸 이상 경력이 좀 있어야 되나 봐요. 경력사원이니까. 네, 제지라고 되어 있어요. 제지회사, 그죠? 제지회사. 그죠? 예, 전반적으로 말씀드렸고, 예, 그리고 조금 여기 회사가 마감일이 28일이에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사 입사 지원서를 활용하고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제출서에 자사 양식에 다운 후 작성하여 지원해라. 고졸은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전문대졸은 고등학생 생활기록부 성적증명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적증명서가 이게 전문대 거인지 모르겠네요. 한번 문의해 봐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기본을 먼저 보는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저도 지원할까 생각 중인데 글쎄 받아주려나 모르겠네요. 약간 보령 쪽입니다. 보령. 어딘가 궁금하시죠? 빨리 하겠습니다. 근무 조건을 짠! 됐습니다. 연봉 4,500에서 5,000이죠. 기간이 없어요. 근로계약. 상하금은 제가 봤을 땐 연봉제라 포함일 수도 있습니다. 한번 알아보시고 협의 가능하답니다. 근무 시간은 칼퇴근이고 8시 5시고 저랑 지금 똑같은 근무 시간입니다. 휴게 시간도 그렇고. 국민연금 4대보험 퇴직연금, 근무 예정지는 충청남도 서천군 장항읍이에요. 장항읍. 그죠?
지도를 한번 볼게요. 예. 서천소방서 주변이네요. 옆에, 예? 이렇게 송림 산림욕장도 있습니다. 송림 산림욕장. 예. 산책 가도 되겠습니다. 장항항 근처 서천군, 그죠? 군산, 예, 서천 사이입니다. 눈치채신 분은 알겠지만 여기 있습니다. 이름 한솔제지 있죠? 한솔제지입니다. 한솔제지. 아, 탐나죠, 회사? 복지 끝판왕이에요. 복지 끝판왕. 확대하고 싶은데 이거는 지원이 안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다시 한번 훑어드릴까? 28일까지 제일 중요한 게 일단은 28일이 얼마 안 남았고, 자사 양식을 다운해서 고등학교 생활기보를 이제 작성하시고 그대로 기계 보존 부분은 신입사원, 일반 기계기상 이상, 우대상이에요. 우대상. 그러니까 꼭 아니어도 상관없다. 전기부 보존 부분은 산업기사 이상 자격증이니까 경력사원이에요. 한번 넣어보십시오. 그래도 한솔제지면 알아주지 않겠습니까? 다시 보여드릴까요? 복지 끝판왕. 한 몇 년 다니면은 주택자금 지원해 줄까요? 학자금도 있고. 이런 데 다녀야지. 예. 그래도 못해도 이런 데는 다녀야지 조금 중간, 예? 조금 뭐요, 노후가 따뜻해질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감사합니다.